사람이 누구나 희망한 것을 얻으려고 애간장 태울 때는 얻기만 하면 준 자에게 평생 동안 정말 좋아하고 기뻐하고 감사하며 살겠다고 다짐하고 결심하고 약속하고서도 곧 잊고 안 한다. 그러니 받고 얻어도 희망이 곧 사라지고 받은 보람도 없이 살게 된다. 진정 감사해야 진정 그 일로 인하여 기쁘고 그 위의 단계의 삶을 살게 되고 또 주시어 받고 살게 된다. 하나님께 받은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아라. 그냥 쓰기만 하면 빚지고 사는 자다. 하나님과 일체되어 살아야 감사 감격하며 감사의 생각이 늘 사라지지 않고 살게 된다. 귀한 것이 무엇이든지 잊으면 기쁘지 않듯이 감사도 잊어버리면 기쁨이 없다. 하늘 사랑을 받은 것을 감사하며 잊지 말고 살아야 그 일로 계속해서 형통하고 기뻐하며 살게 된다.